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문의주신 증상들은 공황발작 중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들로 보입니다. 공황발작은 대개 갑작스럽게 발생하며 급격한 불안과 신체 증상이 십 분 이내에 최고조에 달하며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지속되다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공황발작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게 되는 예기 불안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공황발작이 바로 공황장애인 것은 아니지만 공황발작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이 발작이 특별한 스트레스나 신체적 원인에 의하지 않는다면 공황장애로 진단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의 공황장애 치료는 한약 처방 및 침구치료, 약침치료, 인지치료, 기공명상훈련, 자율훈련요법 등을 주로 실시합니다. 한편 약물치료와 인지행동치료를 병행할 경우 증상을 더욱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인지행동치료란 공황장애에 대해 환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해주고 환자들이 오해하고 있거나 잘못 믿고 있는 여러 가지 편견들을 잡아주는 인지적 치료와 공포의 대상이 되는 장소나 상황에 불안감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행동치료가 포함됩니다. 공황장애는 무엇보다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초기에 치료를 받으면 생활에 큰 후유증이 남지 않지만 반복적으로 발작을 겪다 보면 발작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장소나 상황을 피하게 되고 결국 거의 모든 상황과 장소를 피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공황장애에서 흔히 동반되는 광장공포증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으로 광장공포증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공황장애에 비해 치료가 더 오래 걸리고 더딘 편입니다. 또한 만성이 되다 보면 절망감에 우울증에 빠지거나 술, 안정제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황장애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전에 스트레스를 관리하여 예방하고 혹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